안녕하세요. Gaberibbon입니다. 오늘은 비녀 베이스에 플라워 장식을 붙여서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는 비녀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비녀의 부드러운 곡선과 플라워 장식이 어우러져서 비녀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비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작업해 볼 비녀의 재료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비녀 베이스가 우선 필요하고요. 플라워 장식과 20cm 아티스틱 와이어가 필요해요. 그리고 유리 구슬 장식 4mm짜리 1개와 주판알 장식 3개 이렇게 필요하고요. 이 외에 필요한 기본 재료는 가위와 글루건, 글루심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비녀에 사용할 와이어 장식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유리 구슬을 와이어에 끼워서 가운데 오게 위치시켜 주세요. 그런 뒤 두 줄의 와이어를 꼬아서 약 2cm 정도 길이로 만들어 주시고요. 아래쪽에 남아있는 두 줄의 와이어 중 한 줄의 와이어에 주판알 한 개를 끼워서 먼저 꼬아놓은 유리구슬 장식의 길이보다 살짝 짧게 해서 다시 한 줄을 꼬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 개의 주판알을 끼워서 이번에는 약 0.3cm 정도 장식을 꼬아주시고요. 다시 길게 남아있는 와이어에 주판알을 끼워서 약 1cm 정도, 1에서 1.5cm 정도 되게 두 줄의 와이어를 꼬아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남아있는 와이어는 1.5cm 정도 길이가 될 수 있도록 꼬아주시면 돼요. 이제 준비된 와이어를 손으로 구부려서 모양을 살짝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유리구슬 장식과 아래쪽 주판 아래 끼워 놓은 와이어 장식을 살짝 구부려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제 준비된 와이어 장식과 플라워 장식 이 두 가지를 비녀 베이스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선 플라워 장식 뒷면에 글루를 넉넉하게 발라서 비녀 베이스 윗부분에 꼭 눌러 붙여주세요. 이 작업은 글루가 어느 정도 살짝 마를 때까지 손으로 꼭 눌러서 고정력을 더해주시면 돼요. 그런 뒤 준비된 와이어 장식 아랫부분에도 글루를 발라서 플라워 장식 아래쪽에 붙여주시면 비녀가 완성되었습니다.